안녕하세요. 소향수제화분 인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2년에 인사를 드립니다. 어, 자, 새해에는 하시고자 하시는 모든 일들 소망 꼭 이루시고요. 좀 더 많은 배움을 얻으시고 조금 더 많이 발전하는 그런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는 범띠해예요. 제가 범띠거든요. <laughs> 아, 지금 열심히 호랭이 그림 또 한번 준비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준비해서 호랑이 그림도 채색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음. 자, 오늘은 지난번에 제가 설명드렸던 흑유닦기 했던 영상 기억하시죠? 제가 작업을 한 4개 정도 영상을 찍어놨는데 그 중에 두 번째예요. 오늘은 예쁜 종도 있고 빨간 리본도 있고 그리고 하얀 목화꽃도 있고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도록 연말 분위기 나도록 그렇게 초록초록한 나뭇잎도 있고요. 자, 채색 시작해 보겠습니다. 소향수제화분은 제가 알고 있는 모든 거를 우리 구독자님들께 또 목말라 하시는 배움을 목말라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또 열심히 설명을 드리고자 준비하는 영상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성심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지금 이게 흙이 300토예요. 300토는 흙이 밝은 색, 불에 구웠을 때 약간 아이보리색보다 조금 더 미색에 가까운 그런 색으로 밝게 나올 거라서 하얀색 목화꽃 빼고는 나머지는 그냥 바로 칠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칠했고요. 목화꽃은 하얀색 바탕이 있어서 하얀색 물감을 칠해 주었고, 그다음에 종은 금종이라서 노란색에 황토색을 섞어서 밝은 색을 먼저 빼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초록초록한 분위기, 빨간 열매가 있는 나뭇잎이 있고 그 다음에 솔잎같이 이렇게 요런 잎이 있어요. 밝은 색으로 잎색은 연두색을 깔아 주었고요. 음, 참, 맞아. <laughs> 물감을 알려달라고 했는데 제가 지금 쓰는 물감은 AMACO 물감하고 한우리 도제 물감입니다. 주로 AMACO 물감을 많이 쓰는데 지금 색깔은 그냥 제가 정확히 번호를 알려드리면 설명할 때 되게 버벅거리고 <laughs> 힘들어요. 그래서 그냥 색깔로 말씀드릴게요. 저는 지금 주로 AMACO 물감을 쓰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이 연두색은 연두색으로 시판되는 게 있는데 저는 그냥 옐로우 노란색하고 다크 그린을 섞어서 약간 올리브 그린 색빛 나는 옐로우를 쓰고 있습니다. 음.
약간 연두색, 그 색을 쓰고 있고요. 그 위에 중간색으로 지금 다크 그린을 쓰는데 이 다크 그린이 원색 그대로 쓰면 굉장히 새까맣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 물을 많이 섞어서 지금 이렇게 중간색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 화분은 이 라인을 까맣게 따기 위해서, 그리고 전체적으로 약간 어두운 듯한 앤티크한 느낌이 나게 하기 위해서 흑유 닦기를 할 화분입니다. 보통 흑유 닦기를 하시면 초벌을 굽고 그 위에다가 흑유 닦기 라인을 먼저 하신 다음에 그 위에다 채색을 하시면 물감색이 선명하게 나옵니다. 불에 구웠을 때. 근데 저는 약간 앤티크한 느낌을 원해서 아예 채색을 초벌 전에 채색을 했고요. 그리고 초벌을 한 다음에 그 위에다가 흑유 닦기를 한 영상입니다. 자, 다른 분들하고 조금 다른 이유를 아시겠죠? 저는 조금 더 앤티크한 느낌을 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제가 가마가 없어서 들고 싸들고 다니면 또 많이 망가지기 때문에 일단 저는 이런 느낌으로 해서 초벌 전에 채색을 하고, 그리고 초벌을 구운 다음에 그 뒤에 흑유를 닦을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금 약간 초록초록한 색깔 원하시면 다크 그린에 파란색을 섞어서 청록색으로 칠을 해주시면 불에 구웠을 때 조금 더 진한 초록색이 나옵니다. 지금 파란색 섞고 있죠. 초록색 다크 그린에다가 파란색을 섞어서 약간 파란색, 청록색이 되도록 칠을 해줄 겁니다. 이러면 불에 구웠을 때 약간 올리브 그린색이 아니라 조금 더 초록초록한 느낌의 청록색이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초록 부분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고요. 좀 제일 진하게 좀 어두움을 표현하고 싶으시면 다크 그린에다가 레드를 섞어서 쓰시면 됩니다. 원래 초록색과 빨간색은 반대되는 보색이에요. 근데 그런 색깔을 섞었을 때 짙은 색깔로 표현하기에 굉장히 매력 있는 색이거든요. 그리고 약간 앤티크한 느낌도 나고요. 자, 요거는 리본에 조금 밝은 색을 표현하기 위해서 핑크색을 칠해주는데 요거는 한우리 도재 물감입니다. 핑크색이고요. 이렇게 해서 칠을 해주고 바짝 마른 다음에 밝은색 위에 중간색으로 레드에 AMACO 물감 레드 물을 많이 섞어서 중간색하고 가장 어두운 색을 넣어줄 겁니다. 그리고 아주 가장 어두운 색은 레드, AMACO 물감 레드에 블랙을 섞어서 약간 붉은빛 또는 갈색으로 칠을 해줄 예정입니다.
자, 제가 쓰는 물감은 도자기 물감입니다. 간혹가다 아크릴 물감 되냐, 뭐 수채화 물감 되냐 물어보시는 분 계세요. 자, 그런 물감들은 불에 구워서 나올 때 멀쩡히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도자기 전용 물감, 고온에서 견딜 수 있는 도자기 물감을 써주셔야 된다는 거. 자, 지금 종의 중간색으로 지금 조금 더 진하게 넣어주고 있죠. 지금 아까 황토색하고 노란색 섞었던 데다가 오렌지를 조금 더 섞었어요. 그래서 중간색으로 넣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 도자기 물감은 굉장히 색깔이 어디로 튈지 모르는 색이에요. 잘 섞어 주셔야 되기 때문에 아래서부터 위까지 잔뜩 뒤집으신 다음에 색깔을 써주셔야 도자기 내가 원하는 색깔을 구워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변수가 많은 물감 색이기 때문에 고온에서 제대로 나오길 원하시면 잘 섞어서 쓰셔야 된다는 거, 그것도 팁입니다. 대부분 그냥 짜서 쓰거나 위에만 살짝 떠서 쓰시거든요. 그러면 불에 구웠을 때 색이 다 날아가거나 엉뚱한 색이 나옵니다. 자, 이제 그 색에다가 이제 붉은색 빛 또는 갈색을 섞어서 가장 어두운 색깔로 금종을 표현해 보겠습니다. 어두운 색 안쪽 그림자 지는 부분하고 해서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리본을 칠할 겁니다. 리본 중간색으로 핑크색 아까 위에 붉은색에 물을 많이 섞어서 중간색으로 넣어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진해 보이는데 물을 많이 섞었기 때문에 요게 이제 마르면서 뿌옇게 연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어딜 칠했는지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뿌얘지면은 이게 깊이감이 표현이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내가 여기 칠했던가 안 칠했던가 헷갈리거든요. 근데 이게 불에 구워 나오면 그 진하게 칠했던 부분이 아주 심하게 나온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막 떡진 것 같이 막 진하게 나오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본인이 어딜 칠했는지 항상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지금 연하게 물을 섞어서 칠을 했기 때문에 한 번, 두 번 다시 겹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진하게는 레드에 물을 타지 않고 바로 해서 칠을 해 줄 거고요. 자, 지금 제가 칠한 데 다시 계속 칠하는 이유는 거기에 한 겹씩 다시 색깔을 더 덧칠해 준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나중에 이 붓자국이 불에 구웠을 때 깊이감을 더해주기 때문에 약간 입체적으로 나온다는 거죠.
지금 상황에서는 뿌얘지기 때문에 잘 표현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칠한 데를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레드에 물을 타지 않고 최대한 진하게 이렇게 칠을 단계별로 들어갑니다. 한 번에 바로 들어가면 색깔이 굉장히 똑 떨어지게 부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자, 레드에 블랙을 섞어서 지금 굉장히 진하게 붉은색빛 또는 갈색으로 해서 제일 어두운 부분을 음영을 찾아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불에 구웠을 때 좀 더 이렇게 입체적으로 튀어나오듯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마르면서 다시 <laughs> 뿌얘지기 때문에 조금 헷갈릴 수도 있어요. 잘 기억해 두시고요. 자, 열매를 칠을 해 보겠습니다. 레드에 물을 많이 섞어서 하이라이트 가장 반짝이는 부분을 제외하고 일단 전체적으로 다 칠을 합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칠을 하시고요. 두 번째 칠할 때는 레드에 물을 많이 섞지 않고 거의 그대로 해서 밝은색 하이라이트 부분을 빼고 그 밑부분을 진하게 칠한 다음에 맨 밑부분, 열매의 맨 밑부분을 비워두셔야 됩니다. 그 부분은 반사광 부분이에요. 빛이 반사가 돼서 비춰주는 부분인데 큰 열매 같은 경우는 반사광 부분을 반대색 보색을 섞은다든가 약간 푸른 계열을 섞는다 해서 연하게 칠한다든가 하면 되는데 열매가 작을 때는 그렇게 하면 너무 조잡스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밑에 반사광 부분을 뺀 나머지를 칠을 해주시면 불에 구웠을 때 거기가 훨씬 가볍게 나오기 때문에 입체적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가장 어두운 부분. 자, 열매는 빛을 받으면 가장 밝은 부분이 있고 그 바로 밑에 어두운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하이라이트 부분 밑부분에 이렇게 짙은 붉은색빛 또는 갈색으로 칠을 해주고 있고요. 맨 밑에 반사광 부분을 빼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불에 구웠을 때 어느 정도 입체적으로 나온다는 거죠. 자, 이렇게 열매까지 칠을 했고요. 자, 전체적으로 조금 더 진하게 들어가는 부분을 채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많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만 더 칠을 하고 나면 이제 흑유닦기 시연 영상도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반복해서 보여드리는 이유는 그만큼 이게 직접 해보지 않고는 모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자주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림으로 인해서 조금 더 간접 경험을 하실 수 있도록 조금 더 익숙해지실 수 있도록 제가 자꾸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지금 목화솜 줄기 꽃받침? 요 밑받침 부분을 좀 진하게 칠해주고 있습니다. 이 마른 다음에 장식을 하는 거라서 약간 브라운 계열, 갈색 계열로 해서 칠을 하면 예쁩니다. 이 목화솜이 어머니의 마음, 어머니의 사랑 이런 느낌이 있어서 항상 따뜻한 느낌이 나고요. 채색할 때도 굉장히 느낌이 좋습니다. 인기도 많고요. 그래서인지 포근포근한 느낌이라 가을 겨울에 많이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밝은 색으로 오렌지에 브라운을 섞어서 이렇게 밝은 색 빼주고요. 그 다음에 중간색으로는 AMACO 물감 레드에 블랙을 많이 섞어서 조금 더 붉은색 빛이 도는 갈색으로 중간색을 넣어 줄 거고요. 가장 어두운 색은 블랙을 더 많이 섞어서 좀 더 어둡게 칠을 해 줄 겁니다. 자, 이 목화솜 안쪽에 하얀 솜털도 조금 더 입체감 생기기 위해서 제가 브라운을 살짝 넣어주고 있습니다. 자, 브라운에 옐로우를 섞은 거죠. 이 색깔은 불에 구웠을 때 잘 날아가는 편이라서 진하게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도 약간의 입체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살짝살짝 넣어주고요. 자, 이렇게 넣어주니까 훨씬 더 입체적이죠. 자, 전체적으로 칠할 땐 굉장히 진했는데 마르고 나니까 색깔이 은은한 것 같죠. 이제 불에 구워 나오면 또 전혀 느낌이 또 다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넣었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블랙을 많이 섞어서, 자, 레드에 블랙을 섞어서 AMACO 물감에 레드에 블랙을 섞어서 중간색으로 이렇게 붉은빛 또는 갈색을 칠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마무리로는 블랙을 좀 더 많이 섞어서 진하게 해서 넣어 줄 겁니다. 그러면 목화꽃은 완성이 되고 전체적으로 그림이 완성이 되네요. 그리고 나면 이제 흑유닦기 영상을 시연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하는 이 채색은 초벌하기 전에 채색을 한 거라서 칠을 할 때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손에 묻어나기도 하고요. 지워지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손을 덜 타게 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화장토는 바르지 않았지만 그래도 물감끼리 서로 떡이 지거나 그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칠을 하고 바짝 마른 다음에 다른 곳을 칠했다가 다시 그 부분이 마르고 나면 다시 칠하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자, 지금 블랙을 좀 더 많이 섞어서 마무리 지면 완성이 되겠습니다. 짙은 갈색 고동색입니다.
자, 이 상태만으로 굉장히 약간 러블리하죠. 이제 흑유 닦기를 하면 조금 더 앤티크한 느낌이 나고 조금 더 깊이감이 달라진다는 거죠. 보통 초벌을 굽고 나서 보통은 초벌을 굽고 나서 흑유 닦기를 먼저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렇게 라인을 빼준 다음에 채색을 하시면 물감색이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화사하게 나옵니다. 근데 이제 저는 앤티크한 느낌도 좋고, 그리고 제가 가마가 없기 때문에 싸들고 <laughs> 다니다가 깨질 염려가 있어서 아예 채색을 하고 초벌을 한 다음에 그 위에다가 그림 위에다가 흑유 닦기를 합니다. 그러면 흑유가 라인도 진하게 들어가고 물감 색에도 약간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어둡고 약간 앤티크한 느낌이 나도록 그렇게 나올 겁니다. 자, 예쁘게 채색이 잘 되었죠? 자, 이제 흑유 닦기 시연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흑유를 통해서 잘 섞어 주시고요. 이게 흑유 유약은 위아래로 잘 섞어 주셔야 됩니다. 물감도 마찬가지지만요. 지금 요 빨간 게 흑유고요. 불에 구웠을 때 새까맣게 나옵니다. 자, 제가 칠한 그림 위에다가 특히 라인 위에다가 이 유약을 집어넣는다는 생각으로 톡톡톡 두들겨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발라주시고 나면 라인 쪽으로 해서 조금 더 들어갈 겁니다. 흑유가 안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라인이 조금 더 드러납니다. 그러면 그 라인을 꽉 채운다는 생각으로 두 번 바르고 세 번 바르고 그 라인이 찰 때까지 채워주시면 됩니다. 젖었을 때 계속 바르지 마시고요. 마른 다음에 그 위에다가 다시 이렇게 덧발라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요 라인 안쪽으로 최대한 깊숙하게 이 흑유를 넣어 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나중에 닦았을 때 다 닦여나서 라인이 안 생깁니다. 흑유도 다 닦여버리고요. 제가 스펀지질을 빡빡 닦는 게 아니고 살살 문질러서 지금 보시면 물만 묻히고 있습니다. 자, 물만 묻히듯이 이렇게 살살 살살 닦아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라인도 지워지고 그림도 채색했던 물감이 지워집니다. 물론 초벌을 굽고 나왔기 때문에 빡빡 문질러야 하나 조금 지워지는 정도인데 그래도 지워지면은 보기가 흉합니다. 깊이감도 없어지고요. 지금 보시면 애기 다루듯이 살살 살살 문지르는 것도 아니고 그냥 살살 그냥 이렇게 흑유만 닦아낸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살살 문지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향수제화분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제가 어느 정도 닦아내는지 잘 확인해 봐 주세요. 요 정도 닦아내면 불에 구웠을 때 어느 정도 깊이감으로 나오는지 봐 주시고요.
살살 살살 애기 다루듯이 해서 이렇게 해서 바짝 마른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마른 다음에 가마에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 깨끗한 물로 제가 계속 살짝살짝 닦아주고 있습니다. 요 정도면은 흙은 흑색대로 그대로 밝게 나올 거고요. 라인이랑 전체적으로 예쁘게 나올 겁니다. 봐주세요. 요 정도입니다. 자, 요 정도로 닦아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말려주세요. 그리고 가마에 들어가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불에 구워 나온 모습 보여드리면 짜잔 끝이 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소향수제화분이었습니다.